음. 음. 아. 행복아, 자나, 자라. 아, 팔러 가야지. 차 팔러 간다. 음, 피곤해라. 아유.
예. 와, 씨, 차를 바꾸니까 사람이 달라 보이나. 사장님, 사람이 달라 보이는데요. 자다 계셨나 보네.
응.
<coughs> 면허가 없어가 차 좀 빌려주십시오. 응. 응? 이게 아닌가? 응. 이거 후레쉬 좀 주세요. 또 뭐 꺼내지? 꺼낼 게 있나? 아이, 장갑씨 하나도 못 써보고.
다음 차주에게 편지를 하나 썼어. 음, 이거는 어, 차 어딘가에 숨겨놔야 되는데 어디 숨기지? 야, 근데 진짜 이 차 마지막이네. 이 분명 옛날에 차를 갈 때도 같이 갔던 것 같은데요.
응.
이런. 야, 근데 두바이에서 이 차 사가는 사람은 씨 업자가 아니라 개인인데 이거 내가 탔던 차인 걸 알면 얼마나 오열할까. <laughs> 진짜 급 개극 오열할 것 같은데. 어, 전화 왔다. 네, 여보세요? 아, 도착했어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 도착했대. 시간 딱 할 타이밍이네. 저 차네. 저기 있다.
진작에 저거 올리다 그냥 저 차에 박을 것 같은데.
<laughs> 내가 앞에서 봐줄게. 근데 면, 면허가 없어가.
근데 어 이거 방지턱인데 여기서 이렇게 세운다고?
아, 저거 어차피 밑으로 이빨이 내려와서 괜찮아. 여기, 여기서 멈추네. 이거를, 이 편지를 이 안에 넣어야겠다. 여기에 이렇게. 영화 허비죠, 완전.
안녕하세요. 네.
아, 처음 샀을 때 참 좋았는데 이제는 보내줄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근데 보내려니까 좀, 좀 아쉽네. 더 재밌게 탈 수 있었는데. 여보세요? 네, 지금 기사님 만나가지고 차 올렸습니다.
아, 예, 예. 제가 바로 확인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. 응? 아, 조심하셔. 아, 예. 키가 제가 아, 두 개예요.
하나뿐이세요? 두 개.
여기 있습니다.
예.
<clears throat> 자, 입금 받았습니다. 예. 예, 고생하십시오. 예, 뭐 그렇게 첫 람보르기니는 팔았네요. 음, 잘 판 것 같아요. 이제 뭐 면허 따면 이거 고쳐서 살랑살랑 타다가 뭐, 아, 뭐 사지? 뭐 사야 될지 모르겠네. 난 생각 중인 게 람보르기니 팔고, 그냥 팔았고, 이거 S클래스도 팔고 해서 슈퍼카를 한번 타보니까 뭔가 슈퍼카는 뭔가 모르게 계속 타고 싶은 느낌이 안 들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좀 스포츠카 이런 거보다는 좀 대형 세단 이런 걸 좀 좋아하는 것 같아서 롤스로이스 고스트 일 세대 또는 벤틀리 플라잉 스퍼 좀 연식 좋은 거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데 막 모르겠네요. 아, 막상 차 팔 땐 팔고 싶었는데 팔고 나니까 아쉽네. 두바이에 계신 구독자분들은 아마 제 차를 두바이에서 볼 수 있을 겁니다. <laughs> 옛날에 고등학교 때 학교 타고 학교에 이거 타고 갈 때 진짜 배기음 람보르기니였는데, 아, 주차장에 람보르기니 없으니까 왜 이렇게 허전하노? 예, 뭐 그렇게 해서 람보르기니 가야르도는 판매했습니다. 제가 이거 영상을 제가 그 면허 취소했을 때 그 찍고 지금 면허 어. 그래. 뭐 여튼간에 제가 면허 취소했을 때 촬영을 하고, 제가 지금 면허를 지금 다시 따고 나, 따고 나서 지금 좀 영상을 짜라락 올리고 있는데요. 어, 일단 가야르도 팔았습니다. 팔고 제가 또 아직 뭐 공개를 했다 하기도 그렇고 안 했다 하기도 그렇고 다른 차를 하나 업어왔습니다. 그래서 이 면허도 다시 땄겠다. 각종 음, 차들 한번 재미나게 타, 타면서 또 영상 찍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여튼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니도 인사해라 임마.